4차전 댈러스에게 덜미를 잡혔던 보스턴이 홈에서 챔피언으로 등극하려 합니다. 지난 경기 벼랑 끝에 몰린 절실한 댈러스와는 달리 홈팬들을 만나는 큰 그림을 그린 것으로 보인 보스턴은 평소답지 않은 안일한 플레이만 시전하다 역대 파이널 세 번째 점수차라는 대패를 당했는데요. 그럼에도 여전히 단 1승만을 남겨놓은 보스턴에게 굉장히 유리한 상황인데 오늘 또 한 번 댈러스가 극적으로 살아남을지 아니면 보스턴이 파이널의 마침표를 찍을지 지금부터 확인해보시죠.
Focus on what you do best.
수비 중앙으로 절묘하게 침투한 홀리데이의 컷인 레이업으로 포문을 연 보스턴이 오늘은 초반부터 댈러스를 몰아쳤습니다.
Teams have continued to say they need to push him.
돈치치에게 수비가 몰리면서 나온 데릭 존스의 alley-oop 덩크를 제외 TD 가든에 돌아오자 다시 떡락한 어빙과 돈치치도 브라운의 그림자 수비에 고전한 댈러스와는 달리 보스턴에선 또 한 번 테이텀과의 복붙 two-man game을 선보인 홀리데이의 연이은 paint zone 득점을 앞세워 기분 좋게 먼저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8 to start. Horford wide open.
한편 답답하던 댈러스의 공격은 second unit 구간 그나마 살아나기 시작했는데요.
Stops, gets inside, draws the foul, and one.
수비가 정돈되기 전 브라운과 화이트에게 내 외곽에서 하나씩 실점을 내주긴 했으나 돈치치의 돌파만 신경 쓴 보스턴 수비에게 한방 먹인 조시 그린의 깜짝 back-to-back 3점에
Green's going to try again. Josh Green, 2 for 2.
존재감이 없던 어빙도 shot clock 직전 어렵사리 라이블리와 하이라이트를 합작해내며 금세 1점 차로 따라붙었습니다.
Doncic goes right at him. Step back, jumpers, got it.
다만 댈러스의 좋았던 분위기는 쿼터 막바지까지 이어지지는 못했으니 마음이 앞선 라이블리의 illegal 스크린을 기점으로 쿼터 막판 부주의한 턴오버들로 인해 정신을 못 차린 댈러스가 오픈 3점 기회조차 매듭짓지 못한 사이 보스턴은 유기적인 ball move에 이은 브라운의 컷인 덩크를 비롯해 수비 성공 직후 빠른 early offense로도 재미를 보며 마지막 1분간 눈 깜짝할 새 9대0 run을 달려나갔습니다.
Stolen by Tatum. Tatum goes up and lays it up and in.
턴오버가 될 뻔한 장면을 기회로 승화시킨 댈러스가 2쿼터 초반 연속 돌파 득점을 통해 전열을 가다듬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테이텀의 리딩을 바탕으로 한 보스턴의 외곽포가 한 수 위였다는 점.
Finds Jaylen Brown. Knocks down another three. That's their fifth. And the lead is
더블팀을 피해 클리바에게 숟가락 패스를 건넨 돈치치와 포징이 앞에서 과감히 올라간 어빙의 풀업 3점으로 댈러스가 따라붙으려 할 때마다 어빙에게 농구는 키라는 걸 보여준 포징이의 골밑 점퍼에 스위치하는 순간 자신있게 올라간 홀리데이의 3점은 물론 파이널 MVP를 노리는 테이텀까지 댈러스 big man들을 요리하는 back-to-back 돌파를 성공시키며 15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Lively goes inside the layup, bank shot, It's good, and the foul.
반면 돈치치가 자유투 2구조차 모두 흘린 위기의 댈러스는 호포드를 뺀 보스턴의 초스몰 라인업 덕분에 한숨을 돌렸는데요. 이 구간 보스턴이 로테이션의 장점을 살리지 못해 우왕좌왕한 틈을 타 낮아진 보스턴의 인사이드를 집요하게 노린 댈러스는 저돌적인 4연속 paint zone 득점에 힘입어 반등의 계기를 마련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댈러스의 추격은 호포드의 투입과 동시에 허무하게 끝이 나고 마는데, 어빙의 hustle에도 불구하고 결국 턴오버로 귀결된 이 장면을 포함 호포드 투입 직후 댈러스에게 3연속 턴오버를 유발해낸 보스턴이 얼굴을 희생한 화이트의 헌신적인 수비가 만든 브라운의 속공 레이업을 시작으로 수비 몰이하고 오픈된 동료들을 잘 찾은 테이텀의 물오른 리딩 능력과
Flips it out, Brown, three-pointer, puts it in.
이빨 투혼을 발휘한 화이트의 코너 3점마저 더해지며 댈러스 추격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이에 해결사를 자처한 돈치치의 돌파로 급한 불을 끄려 한 댈러스. 허나 보스턴의 showtime은 아직 끝난 게 아니었으니
That three-pointer, it's good! Jayson Tatum from downtown again. Here's Pritchard, he loves these. Puts it up half court of the buzzer. Bang! Pritchard at the buzzer with a three-pointer. He's done it again.
화이트를 등진 돈치치에게 turnaround fadeaway를 내주기 무섭게 바로 오복성 패스 ball move에 이은 테이텀의 덩크로 응수한 보스턴이 3쿼터 초반 확실하게 승기를 잡으려 했습니다.
Derrick White, step back three. That's good. Derrick White with his third three-pointer.
야금야금 골밑에서의 2점과 부진한 어빙의 자유투로 댈러스가 따라오려 하자 우승에 목마른 베테랑 호포드가 장기인 코너 3점을 넣은 데 이어
Al Horford spots up. Al Horford.
에너지 레벨에서조차 보스턴이 댈러스를 압도하며 이제는 26점을 앞서 나가기에 이릅니다.
The left hand off the glass.
그럼에도 어차피 오늘 지면 끝인 댈러스 역시 뒤늦게나마 집중력을 발휘했는데요. 이미 승리를 확신한 듯한 보스턴의 경기력이 급격하게 잦아든 사이 오랜만에 나온 어빙의 turnaround 점퍼 득점과 오늘자 거의 1옵션 끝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그린의 코너 3점에 외곽에서 포르징기스를 공략한 돈치치의 and one에 힘입어 댈러스가 아직 할 수 있다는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벌어진 점수차를 극복하기란 역부족이죠.
Pulls up. Shot is no good.
이미 상상 반지를 낀 보스턴이 야투 15개 중 단 1개에 그치는 저조한 효율을 노출했음에도 댈러스 또한 만만치 않은 졸전을 시전하며 여전히 보스턴의 19점차 리드로 마지막 쿼터에 돌입했네요. 3쿼터와 마찬가지로 양팀 모두 어수선한 플레이로 득점 가뭄에 시달린 4쿼터엔 경기 내용 그 자체보다 테이텀의 파이널 MVP 도전기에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Finds Porzingis.
이제서야 0점이 잡힌 댈러스가 빙치치 듀오의 3연속 3점으로 희망의 불씨를 살려보려 했으나 shot clock 떨어지는 와중에 텀탄을 처리해준 화이트의 반짝 3점에 테이텀 본인 또한 미스매치 상황 직접 iso를 통해 연속 득점을 추가하며 브라운과의 파이널 MVP 경쟁에서 오늘만큼은 근소하게 우위를 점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돈치치의 패스를 간파한 브라운이 치고 올라오자 다시 테이텀이 막판 스퍼트에 나섰는데요.
For Tatum. Goes at Doncic, gets inside, layup, shot is good. Somehow he muscled it in.
화이트의 눈부신 수비 buff를 받아 이 구간 승부의 쐐기를 박는 연속 6득점을 내리 책임지며 생애 첫 파이널 MVP 가능성을 대폭 끌어올렸습니다. 그 와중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댈러스. 다만 현실적으로 이 점수차를 뒤집기엔 불가능에 가까웠기에 코치 챌린지로 돈치치의 턴오버가 선언되자 댈러스는 결국 2분여를 남겨놓은 시점 백기를 들 수밖에 없었네요. 최종 스코어 88대 106, 시종일관 시리즈를 압도한 보스턴이 3대1로 댈러스를 가볍게 잡고 챔피언으로 등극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1옵션으로 나선 테이텀의 트리플 더블급 활약이 돋보였는데요. 10%에 묶인 차가운 슛감과는 별개로 과거 마이애미 덕분에 강제 성장한 리딩 능력을 앞세워 동료들에게 11개나 되는 어시스트를 뿌려준 테이텀은 mismatch를 십분 살려 여러 차례 저돌적인 rim attack도 시도하며 팀 승리의 1등 공신으로 우뚝 섰습니다. 몇 년간 항상 컨파와 파이널에서 고배를 마셨던 테이텀이었기에 우승이 확정되자 감격에 젖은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물론 테이텀의 이런 오늘자 활약에도 불구하고 파이널 MVP는 파트너인 제일런 브라운의 몫이었는데요. 오프시즌 역대 최대 규모의 계약을 맺으며 모두를 놀라게 했던 브라운은 파이널 내내 공수 양면에서 팀의 중심을 잡아주며 차기 시즌부터 시작되는 본인의 몸값을 스스로 증명해냈습니다.
My partner in crime, Jayson Tatum, he was with me the whole way. So we shared this shit together.
심지어 두 선수의 나이는 이제 겨우 26살, 27살에 불과하기에 몇 년간 두 선수를 중심으로 탄탄한 조직력을 갖춘 보스턴의 새 시대가 열릴지도 모를 일이네요. 반면 댈러스는 파이널에서 무너지며 슬램덩크 엔딩에 만족해야 했는데요. 5번 시드로서 여기까지 올라온 것만 해도 대단하지만 경험에서의 차이, role player들의 역할, 믿었던 빙치치의 hero ball조차 보스턴 방패에 고전을 면치 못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번 시즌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